어저께 이 경계선에 있는 쥐똥나무를 아주 예쁘게 전지를 했습니다. 근데 어저께 비 오는 날 분명히 전지하는데 뭔가 이쪽에서 벌들이 돌아다니는데 제가 보이지가 않더라고요. 그런데 지금 여기 한번 솎아주다가 어제 전지한 거 덜 떨어진 거 좀 떨궈주다가 바로 분명히 여기 어디에 벌집을 지어놨는데 저긴가? 아! 아! 아하! 발견! 여기 있었구나! 이거 봐. 이게 바로 땡벌입니다. 여기를 전지해놓고서는, 이야! 이야! 안 쏘인 게 다행이네. 아. 벌집 땡벌입니다. 땡비. 그래서 이제 우거졌을 때는 이렇게 한번 흔들흔들 해봐서 뭐가 한 마리 날아가면 벌집이 있는 겁니다. 헉, 저기도 있는가 봐. 어? 여기도! 땡비가 여기도 어딘가 있다.